안녕하세요. 칼데라 홀더 여러분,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칼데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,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어떠한 코인이든 간에 우리는 매물대라는 자리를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어요. 이 매물대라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, 이때만 우리가 잘 잡아낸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꽤나 괜찮은 좀 큰 수익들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는데, 칼데라 또한 마찬가지예요. 이 매물대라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만 공략을 잘하면은 충분히 괜찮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하락을 좀 이어왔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이 되실 텐데, 앞으로 어떻게 칼데라를 공략을 해야 될지, 어느 가격대에서 언제 공략하는 게 좋을지 이런 이야기 한번 자세하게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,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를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일단 왜 그런지 한번 실제로 과거의 사례를 바탕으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가 선을 그어놨는데, 여기가 일단 좀 중요한 매물대 자리고, 여기 또한 매물대 자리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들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순간 이러한 곳들을 잡았다고 한번 볼게요. 여러분들이 뭐 이때 잡나 이때 잡나 어쨌거나 가격은 똑같이 잡을 수 있겠죠. 근데 이때 잡으면은 이런 보합을 견뎌야 돼요. 하지만 우리가 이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 이때 잡았잖아요. 그럼 우리가 이 장대 양봉을 가져갈 수 있었겠죠. 우리가 이 장대 양봉을 가져갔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몇 프로냐? 여기서 여기까지 약 21% 정도 하루 만에 가져갈 수 있었겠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쭉 빠지다가 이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올 때 이때죠. 여기서 요거 먹을 수 있었는데 요게 좀 작아 보이긴 하는데 볼까요 한번? 그래도 10%가 넘습니다. 10% 한번 먹을 수 있었고, 또 마찬가지로 이 1430원 정도 가격대가 또 매물대인데 여기서 거래량 터졌을 때가 요때죠. 요때가 이제 거래량 터졌는데 이때도 상승이 나왔죠. 요때도 한번 우리가 가져갔다고 한다면은 몇 프로죠? 15% 정도 되죠. 최소 10% 이상은 우리가 무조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를 매수에 대한 타점으로 잡아 나간다고 한다면은 이해가 되시죠? 지금 보시면은 매물대 자리이긴 한데 거래량이 안 들어오고 있죠. 그러면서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어요. 그럼 우리는 이런 거는 놔두는 거예요. 우리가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거, 정확하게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 터질 때 이런 건 우리가 확실하게 잡아갈 수 있잖아요. 요런 것만 잡아가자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시죠? 요런 거 우리 안 먹어도 돼요. 필요 없습니다. 야금야금 언제 올라가요? 필요 없다는 거고, 야금야금 올라가서 다시 한번 이 1260원짜리 있죠. 여기 왔을 때, 혹은 여기를 이제 거의 근처까지 왔을 때, 요때부터 우리가 좀 주목을 하는 거야. 매물대 자리 근처 왔네. 그럼 이제부터 좀 유심히 관찰을 하면서 거래량이 터질 때, 그때 한번 잡으면 되겠다. 요런 식으로 매매에 대한 전략을 잡아나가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칼데라의 매물대 자리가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하고 있는 게 중요하겠죠. 그래서 이제 매물대 자리가 어디인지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일단 950원이고요. 그 다음이 1260원, 그 다음이 1430원, 그리고 이제 요 자리가 1260원이거든요. 여기가 1430원짜리고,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? 일단은 요 세 개, 요거 세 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여기서 야금야금 올라가다가 또 하방 이탈이 하락이 나왔어요. 그럼 이제 950원짜리 있죠? 여기를 좀 지켜보는 거예요. 여기 근처에서 거래량이 터진다? 그럼 그때 다시 한번 잡는 겁니다. 그러면 손쉽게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어요. 우리가 요거 한 개 딱 가져가면 되겠죠. 요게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먹는다? 요건 30% 먹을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굉장히 좀 크죠? 근데 아마 여기도 이제 매물대가 형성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한 번에 상승이 나오면 아마 한 요 정도, 15% 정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격대에서 노려볼 만한 가격대는 떨어지게 되면은 950원 좀 유심히 지켜보시고, 여기서 좀 상승이 나온다. 그러면은 1260원까지 우리가 좀 기다렸다가 요때 요 둘 중에 하나 우리가 공략하면 된다. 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아시겠죠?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올 때 요거를 잡아야 되는데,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는 어떻게 파악하냐? 10분봉을 보시면 됩니다. 10분봉을 볼 때 요런 것들 있죠. 요런 게 뭉텅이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요런 식으로 요런 게 이렇게 뭉텅이로 팍 나타날 때, 그럼 이제 아, 지금 매물대 부근이 왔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구나, 들어오고 있구나, 그럼 지금 매수를 들어가야겠다, 이런 식으로 판단을 내린 겁니다. 아시겠죠? 물론 이제 이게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이제 아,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이제 어떤지 감이 오실 건데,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말로만 말씀을 드린 것들이 조금 이해가 안 되시고 감이 안 오실 수 있어요. 자, 그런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이 일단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740-6202번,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저한테 칼데라라고 딱 세 글자, 칼데라 이렇게 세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아, 이분은 칼데라 영상을 보시고 저와 함께 조금 매매를 해보고 싶은 분들이구나, 제가 알 수 있겠죠. 그럼 제가 이런 분들한테는 지금 칼데라가 매수 타점이 왔습니다. 가격 얼마에 비중 몇 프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. 마찬가지로 매도할 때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요거 보시고 이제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딱 받으시면은 그거 보시고 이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당연히 요거 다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. 무료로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게끔만 도움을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거 도움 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. 전 대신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도록 정말로 열심히 분석을 해서 좋은 타점들 전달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